안녕하세요, 정월이에요. 오늘은 팔 일오 광복절 와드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그럼 시작! 평소에 맨몸 운동을 좋아해서 힘들긴 해도 재밌었어요. 그리고 저 매트콘 식스 샀답니다. 풀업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한쪽 어깨가 나갔어요. 영상으로 보니까 제가 너무 힘을 안 주고 놓더라고요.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풀업인걸. 어깨를 포기하면 안 되는데. 여차저차 와드를 열심히 끝내고 로잉을 타러 갔답니다. 제 옆에 분보다 제가 kipping 풀업을 더 잘해가지고 더 빨리 끝났어요. 대망의 로잉 팔 일오 타기. 평소에 로잉 타는 걸 연습을 많이 해둬서 다리가 짧은데 로잉을 잘 탄답니다. 감독님이 여러 각도로 잘 찍어주셔서 너무 좋았어요. 광복절 와드 십칠 분 삼십팔 초로 마무리했답니다.
화이팅!
수고하셨습니다.